됐나? 오징어. 아, 됐다. 배고파, 배고파.
손 더러워졌죠?
안녕 얘들아.
나와요.
아 진짜?
이거 안에 몇 번일까요?
다 같이 불어볼까요?
3번이에요.
다 같이.
통 세탁기 대 드럼 세탁기 어떤 게 더 물 절약이 될까요? 드럼 세탁기라고요?
드럼 세탁기!
오!
걸어가야 돼.
졸업까지 갑시다.
여기까지 걸어갑시다.
으쌰, 으쌰.
이야.
자, 물 한번 써주세요. 써보세요.
1등 걸렸어요, 1등.
노색.
약속. 시원해, 시원해 아주.
그다음에 세탁물은 한 번에 해야 될까요? 여러 번에 해야 될까요? 한 번에 정답!
물을 받아줬으면 더 좋겠죠. 그래서 이거 물건을 저희가
3단계.
손으로 들어도 돼요?
엄청 엄청 무거웠죠.
야! 왔다 갔다 하세요. 우리가 물 아껴야 하는.
물 아끼겠어요.
네.
감사합니다.
하이파이브, 하이파이브. 이야.
이번 K-water 서포터즈 수비수팀과 함께 행사 참여하셨는데 혹시 어떠셨나요?
아프리카 애들이 그렇게 고생해서 물 떠다 주는지 몰랐었어가지고 좀 이해가 됐고 저거 무거웠었는데 진짜 애들이 고생하는 것 같았어요.
가장 기억에 남는 게 뭐였어요?
이거 물 드는 거요.
기억에 남는 행사가 뭐였어요?
저는 진짜 물 뜨는 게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.
그럼 왜 그게 기억에 남아요?
애기가 들기에 너무 무거워서.
심정이 어때요?
안타까워요.
이제 그러면 다시 물 절약 실생활에서 하실 수 있겠어요?
무조건 해야 될 것 같아요. 진짜 고생하는 것 같아요.
이것들이 다 뭔가요?
시민들이 물을 쓰고 남은 물들을 저희가 모아봤습니다. 이만큼 많이 물들이 모였는데요. 약 45리터가 모였습니다. 모은 물들을 자연으로 되돌리려 하거든요. 이런 행사를 통해서 조금 더 시민들에게 물 절약을 더 각인시키고 물 절약을 더 잘할 수 있도록 홍보하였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자연으로 물을 돌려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부어주세요. 저희 홍보 부스에 많이 오셨던 시민들에게 정말 감사드립니다.
이번 캠페인을 계기로 물을 꼭 절약하자라는 마음이 들으셨으면 좋겠고요.
사람들이 물 절약해야겠다고 다짐하는 것을 보면서 되게 보람이 찼습니다.
오늘 총 100분의 시민들과 함께 물절약 서약서를 작성하였는데요. 꼭 이 서약서대로 우리 물 절약하는 거로 해요. 안녕.